내신 집중분석 자연수와 인수분해 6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 식을 주어졌는데 문자가 몇 개? 자, 문자가 3개. 식은 딸랑 하나. 문자가 이렇게 식보다 많지요. 그럼 조건을 찾아야 돼. 그 조건 보니까 무슨 조건? XY에 대한 조건이 뭐래 여러분들? 자연수래. 그러면 요와 같은 방정식, 그죠? 요걸 부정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부정 방정식은 네 가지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무슨 조건이 달라붙었어? 자연수 조건이 붙었어. 여러분들 자연수 조건이 붙을 때는 두 가지 방법으로 푼다. 자, 직접 대입하거나 같은 꼴을 만들어서 뭐 한다? 비교를 하는 거야. 됐죠? 자, 직접 대입하기 힘들 때, 우리가 직접 대입하기 힘들 때, 그죠? 대개 요런 꼴로 해. 변수 곱하기 변수는 자연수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만들면 직접 대입이 좀 편해. 이해가요? 왜? 이렇게 만든다면 이제 같은 꼴로 만들면 되겠죠. 같은 꼴로는 뭐 하겠어? 이게 두 개면 자연수를 두 개를 쪼개 안 쪼개? 이렇게 쪼개면 되겠죠. 이렇게 쪼개갖고서 이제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결국은 요 꼴로 만들기 위해서는, 즉 같은 꼴 비교를 하기 위해서 요 꼴로 만들기 위해서는 변수 곱하기 변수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변수 곱하기 변수가 바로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이게 인수분해죠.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요런 조건에서 자연수 x, y, z를 구하기 위해서는 인수분해라는 과정을 겪어야 된다는 얘기야. 아니, 나는 바로 직접 대입해야 되겠다. 이놈 였다 여러분들 숫자 넣어갖고서 자연수 여기다 x, y, z에서 내가 딱 넣어갖고 요거 등식 만족시키는 거 찾으면 좋은데 그게 찾기가 힘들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변수 곱하기 변수는 자연수로 만들어 보자. 한쪽으로 옮겨야 되겠죠. 변수들을 x의 3승 플러스 y 3승 플러스 z의 3승 빼기 3xyz는 얼마다? 37이다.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이거 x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빼기 xy 빼기 yz 빼기 zx 얘가 얼마래? 자, 37이래. 그럼 이 상태에서 얘와 얘 대입하기가 너무 힘들어. 식정리에 한번 더 들어가자. 써볼게. 이건 그대로 x 플러스 y 플러스 뭐야? z가 되겠죠. 얘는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예요. 이거. 요렇게 요렇게 하고 완전 제곱 만드는 거. 여기 반반 써갖고 요거 완전 제곱 만드는 거. 되죠? 그래서 요게 쓰면 2분의 1에. 그럼 뭐 엄청나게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그죠? x 마이너스 y 얼마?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z의 제곱 플러스 z 마이너스 x의 얼마? 제곱. 얘가 얼마? 37이래. 자, 그럼 최종 이제 정리해보면 x 플러스 y 플러스 z야. 얘는 x 마이너스 y 얼마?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z의 제곱 z 마이너스 x의 제곱이야. 얘는 2 곱할 거야. 2 곱하기 37이 되겠지. 여러분들 37 더 쪼갤 수 있어요? 못 쪼개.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필요한 거 몇 장? 한 덩치, 두 덩치가 필요한데 두 덩치 쪼개놨어? 안 쪼개놨죠. 나 그럼 1 곱하기 얘는 74도 되지 않느냐? 그죠? 1 곱하기 74도 되지 않느냐? 이제 가서 해봐야 되겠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얘로 한번 가보자. 그럼 2는 이쪽은 아닐 거야. 왜? 자연수 3개 더하면 최소한 뭐보다 커? 3보다 크죠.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놔, 여러분들? 37로 놓고 얘를 뭐로 놓자? 2로 놓자. 됐죠? 그러면 여러분들 자연수에서 xy 자연수에 자연수 빼기 자연수의 제곱 자연수일 거야. 얘네들 자연수죠. 됐어요? 그러면 2가 되려면 셋 중에 하나는 1, 1일 거야. 얘가 1이고 얘가 1이면 얘는 0으로 가줘야 될 거야. 이와 같이 돼요? 0으로 이렇게 가줘야 되겠지. 됐죠? 그러니까 하나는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어.
이해되죠? 자, 그러면 여기 누가 제일 크대? X가 제일 크대. 그러면 만약에 X와 Y가 같고 이렇게 Z가 되는 경우가 있고 X가 누구? Y와 이렇게 Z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됐어요? 무조건 하나는 0 나와. 이게 하나가 0 나온다는 얘기는 하나는 무조건 같아야 되는 거야. 이해되죠? 근데 XZ는 같을 수가 없잖아. 그죠? 얘가 같으면 Y까지 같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요 경우와 요 경우가 있어, 없어? 있죠. 그럼 만약에 2번 먼저 따져보자. 요 경우 한번 따져보자. 그럼 요 경우란 얘기는 요 값은 얼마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 값은 1로 나와야 되고, 요 값은 뭐로 나와야 돼? 0으로 나와야 되고, 요것도 뭐로 나와? 1로 나와야 되겠네. 그러니까 y equal 뭐다? Z가 될 거고, x 빼기 y는 1. 누가 더 커요, 여러분들? X가 더 크죠? 이거 제곱이니까 x 빼기 z도 얼마다? 1이다. 자, 그럼 여기 한번 요거 갖다 한번 써보자. 값 나오면 그냥 답이겠지. 됐어요? 그러면 자, x는 뭐가 돼? Y 플러스 1이 되겠지. 또 x는 뭐가 돼? X는 z 플러스 1이 되겠죠. 됐어요? 그럼 요거 한번 바꿔볼게요. 자, 뭐 전부 z로 바꿔보자고요. X는 z 플러스 1 더하기 y는 z가 되겠죠. 얘 z. 얘가 얼마래 여러분들? 37이네. 그럼 3z는 얼마가 돼요 여러분들? 36. 오, z는 뭐가 나와? 자연수가 나오네. 10이네. 그러면 z가 10이면 y도 얼마야? 12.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13이 되겠지. 이런 경우 나오니까 바로 답이겠네. 됐어요? 요거 써볼까? 13 플러스 12 곱하기 2니까 24 플러스 12야. 요게 얼마? 36. 더하니까 49. 요게 답이겠지. 자, 그럼 얘는 왜 안 되는가 확인해 볼까요? <clears throat> 확인해 보자. 만약에 얘가 같아. 얘가 같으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여러분들? 요게 0이 되는 거야. 그죠? X랑 Y 같아. 요거는 뭐가 돼? 이제 요 값이 1이 되겠죠. 그러니까 Y 빼기 Z는 뭐가 돼? 1. 또 X 빼기 Z도 얼마? 1이 되겠지.
자, 여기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럼 갖다가 이제 만족 하나 해보자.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얼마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37이 나와야 되겠지. 자, 되죠? 다 X로 바꿔보자. 그럼 얘가 얼마? X, Y는 당연히 X겠죠. 같다 그랬으니까 X. Z는 넘어보세요. 요거 넘어, 여기 1로 넘기고 넘으니까 Z는 X 빼기 1이야. 37이야. 오, 3x가 38. 그럼 X는 자연수 대 3분의 38. 이 자연수 있어요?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요게 안 되는 거야. 자, 요 문제 이해 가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나오면 자연수 조건 나오면 인수분해 관건이야. 요렇게 인수분해 했어. 얘 갖고 따지기가 힘들어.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더 한번 요렇게 식정리한 다음에 얘와 얘 곱한 게 2 곱하기 37이다. 그죠? 이제 얘와 얘를 할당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디다가 여기다 2 할당, 여기다 37 할당, 이거 할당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는 이제 주어진 이런 조건에 맞춰서 할당해서 풀면 끝이죠.